세계 3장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침순 중에 뱀이 가장 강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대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들러 동선 모든 나무의 술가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선 나무의 술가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상중앙에 있는 나무의 술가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줄까 느라 하셨느니라. 개미 여자이르되 너희가 결코 듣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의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물 본즉 먹은 집도 하고 보안 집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 줄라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줌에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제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잡고 치마를 하였더라. 그들이 날이서늘할 때에 동산에 거니신 여호와 하나님 음성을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에 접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 줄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 있느냐? 하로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은 나이다. 가라사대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보였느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실가를 내가 먹었느냐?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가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가로때 뱀이 나를 땜므로 내가, 내가 먹었나이다. 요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가 모든 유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심토록 흙을 먹을 지니라. 내가 너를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손도 여자의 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손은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게 인타는 고통을 크게 덜이니 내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섬명하고 남편은 널다쓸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아내 말을 듣고, 내가 너대로 먹지 말라 한 나무 슈가를 먹었은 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도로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에 내게 가신 덕분가엉겅키를낼 것이라 너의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내가 얼굴에 땀이 흘려야 식물을 먹고 풀경은 흙으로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내가 치함을 입었음이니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 아내를 하와라 이름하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더라. 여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치어입히시느라 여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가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 나무 술과도 따먹고 영생 할까노라 하시고 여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근본대 토지를 갈게 하시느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두는 하염검을 두어 세문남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창세기 4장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함에 하와가 잉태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등남하였다 하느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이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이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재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재물은 열납하셨으나 가인과 그 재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내가 분하여함은 어찌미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미뇨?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지 아니하면 제가 문에 엎드리느니라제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죄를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 아우 아벨에게 구하니라. 그후 그들이 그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가로되 내가 알지 못한 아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가라사대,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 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 가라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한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와께 고하되 내 재벌이 너무 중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 내시온 즉, 내가 주인 낯을 배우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 줄아, 무릇 나를 만난 자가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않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만나는 누구에게든지 죽임을 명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의 앞을 떠나 나가 에덴 동편 루 땅에 거였더니 아내와 동치하니 그가 잉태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였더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무야엘을 낳고, 무야엘은 무드사엘을 낳았고, 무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채웠으니, 하나 이름은 아다요, 하나 이름은 실라며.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하여 육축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신라는 두발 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동철로 강량 날카로운 기계를 만드는 자요. 두발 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이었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신라여, 내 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창상을 인하여, 내가 삶을 죽였고 나의 상함을 인하여 소년을 죽였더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배인진데 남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배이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아내와 동치맘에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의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 낳았고 그 이름을 에누스라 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